18세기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 도시화로 인한 인구 증가는 도시 노동자들의 주거 부족 현상으로 이어졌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어진 것이 바로 아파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도시 인구 집중과 도시화 추세로 현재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는데요. 작은 면적의 땅에 여러 채의 주택을 지을 수 있다는 장점으로 아파트는 점점 더 고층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는 과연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탑10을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수성 SK 리더스뷰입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두산동 황금 네거리에 위치한 주상복합으로 높이는 225m로 최고 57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옥상에는 헬기 착륙장까지 있는데요. 수성 SK 리더스뷰는 대구광역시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9위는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탄현동에 위치한 주상복합으로 높이는 230m로 최고 59층의 층수로 마천루에 속하는 아파트인데요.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고양시뿐만 아니라 경기 북부 지역에 들어선 최초의 마천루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8위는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입니다. 송도 국제도시 국제업무지구에 위치한 대표적인 초고층 주상복합으로 높이는 237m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길을 잃으면 이 건물만 보고 따라오면 되는 송도의 나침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7위는 중동 리첸시아입니다. 부천에서 부촌으로 가장 먼저 언급되는 주거지역으로 중동 신도시의 타워팰리스라고 불리는 초고층 아파트 단지인데요. 높이는 241m이며 지상 최고 66층으로 쌍둥이 빌딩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위는 부산 용호동에 있는 W입니다. 부산광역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높이 247m로 지상 최고 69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단지 상가에는 고급 쇼핑몰과 대형마트가 있습니다. 5위는 동탄 메타폴리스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높이는 249m로 총 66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입니다. 4위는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입니다. 높이는 256m로 63빌딩의 오랜 기록을 깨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라는 기록을 차지했는데요. 그러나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생기면서 곧바로 기록은 깨졌으나 여전히 초고층 마천루이자 고급 주상복합 중 대표적인 아파트로 꼽히며 주차장을 포함해 지하 6층에서 지상 7층까지 현대백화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3위는 삼성 타워팰리스 3차입니다. 서울 도곡동에 위치한 강남의 랜드마크 아파트이며 높이는 263m로 지상 최고 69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타워팰리스 완공 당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과 동시에 가장 비싼 아파트였다고 합니다. 2위는 부산 해운대 아이파크입니다. 아파트 높이는 292m로 총 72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세계적인 건축가 다니엘 리베스킨트가 설계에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해운대의 파도와 동백꽃 등 아름다운 한국의 자연을 곡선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1위는 바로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건물 높이는 301m로 우리나라 아파트 중 유일하게 300m가 넘는 아파트이기도 하는데요. 지상 최고 80층으로 이루어진 아파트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아파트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부동산 관련 정보를 확인하려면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